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여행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겨울에 너무나도 이쁜 삿포로와 다양한 근교여행지들의 매력까지 깔끔하게 정리했으니까요. 여행 wishlist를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마지막에 어떤 취향인 분들에게 어울리는 곳인지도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겨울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눈을 빼놓을 순 없겠죠. 근데 이 눈이 가장 많이 내리는 나라 어딜까요? 바로 일본입니다. 얼마나 많이 내리는지 긴 말하지 않고 자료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일본에서 가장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은 아오모리라는 곳인데 연평균 강설량이 무려 팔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내리는 곳이 바로 오늘 소개할 삿포로인데요. 연평균 강설량이 거의 오 미터, 일반 성인 키의 세 배에 달하는 높이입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다 보니 세계 삼 대 축제로 꼽히는 눈축제가 열리기도 하고요. 또 설경은 진짜 겨울왕국 애니메이션 속에 쏙 들어온 것 같은 여행지들이 많습니다. 어때요? 어떤 곳들이 있으려나 좀 궁금해지셨나요? 그럼 삿포로 시내부터 근처 가볼 만한 여행지들까지 홋카이도가 어떤 곳인지 머릿속에 딱 넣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삿포로는 일본 북쪽에 있는 홋카이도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여행 갈 때 비행시간도 중요하죠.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기에 부담 없는 곳이죠. 날씨는 대체적으로 우리나라보다 기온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도 여행하기가 좋습니다. 특히 칠월에는 꽃이 많이 펴서 이때 꽃 구경하러 정말 많이 가요. 겨울 중에는 보통 눈축제가 열리는 이월 초가 성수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눈축제가 브라질의 리우카니발, 독일의 옥토버페스트와 더불어 세계 삼 대 축제로 불립니다. 다른 축제는 멀어서 가보기 힘든데 눈축제는 가까우니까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눈축제에서는 다양한 주제의 눈 조각, 얼음 조각이 전시되는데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눈축제가 열리는 삿포로라는 도시, 무엇을 즐길 수 있는 곳일까요? 큼직하게 나눠보면 전망대, 공원, 번화가, 관광 스팟 이렇게 네 가지가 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딱히 뭐가 없는 것 같다고요? 음, 사실 다른 유명 도시들에 비하면 삿포로는 도시 자체에 볼 게 많은 편은 아닌데요. 하지만 홋카이도의 유명 관광지들을 둘러보는 베이스 캠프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빼놓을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일단 삿포로부터 살펴보고 그 뒤에 설경 스팟들, 아시아 일 위 스키장, 온천 등 다양한 여행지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전망대입니다. 개인적으로 여행을 갔을 때 전망대에서 도시 전경을 보는 건 무조건 필수 코스라고 생각해서 항상 첫 번째로 다루고 있죠. 삿포로에서 갈만한 전망대는 다섯 곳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오쿠라야마 스키점프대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평생 살면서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 싶은 스키 점프대를 본다는 것도 이색적인데 그걸 도시 전경과 함께 본다? 안 가면 섭섭하죠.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근처에 다른 관광 스팟들도 있기 때문에 꼭 들리게 되는 곳이 아닐까 싶네요. 두 번째는 모이와산의 모이와야마 전망대입니다. 삿포로 경치를 볼 수 있는 제일 높은 산인데요. 먼저 소개했던 전망대는 스키 점프대랑 산이 시야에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곳은 탁 트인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 또 막 먼 것도 아니고 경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꼭 방문해야 하는 곳이죠. 오쿠라야마 스키점프대에서 주경을 보고 모이와야마 전망대에서 야경을 보는 걸 추천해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아사히야마 기념공원입니다. 공원에서 보는 전망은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죠. 그렇게 저처럼 전망 보는 걸 좋아하거나 여행 일정상 시간이 여유롭다면 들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건너뛰어도 무방하긴 합니다. 네 번째는 제이알타워 전망대입니다. 제이알타워는 홋카이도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지만 높이는 백육십 미터로 엄청난 고층은 아닙니다. 육삼 빌딩의 삼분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높이죠. 그래도 여기서는 제일 높은 빌딩이기 때문에 경치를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심지어 도심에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들릴 이유는 없겠죠? 마지막 소개해드릴 전망대는 삿포로 티비타워입니다. 여긴 영상에서도 볼 수 있듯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삿포로 시내에서 필수 코스로 여겨지는 오도리 공원을 한눈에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어차피 오도리 공원은 가게 될 텐데 그 김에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도리 공원은 뭔데 필수 코스냐고요? 바로 공원 파트로 넘어가보죠. 삿포로의 공원, 막 대자연은 아니지만 도심 사이에서 눈이 하얗게 쌓여있는 낭만적인 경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들려봐야 합니다. 아, 또 삿포로 여행하면 이 딱 하나 서있는 나무, 이거 기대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이건 공원뷰는 아니고 근교여행에서 갈 수 있는 곳인데, 아, 근데 왜 쓸데없이 지금 말했냐고요? 이, 이게 진짜 멋있는데 이따 나오니까 꼭 보시라고. 삿포로에서 가볼 만한 공원은 다섯 개 정도 꼽을 수 있습니다. 먼저 앞서 나왔던 오도리 공원, 가기 싫더라도 도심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들리게 되는 곳입니다. 공원도 이쁘게 꾸며놨고 삿포로 티비타워가 보이는 모습이 마치 에펠탑과 그 앞에 있는 샹드마르스 공원 같은 느낌을 살짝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살짝 느낌만 말한 거니까 악플은 삼가해 주시고요. 또 이곳은 눈축제가 열리는 여러 스팟 중에 가장 큰 스팟이기도 해요. 아무튼 접근성은 워낙 좋으니 잠깐 시간 내서 한번 걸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공원은 나카지마 공원입니다. 오도리 공원보다는 접근성이 떨어지지만 도심에서 멀지 않아 부담되는 거리는 아닙니다. 이 공원에는 호수도 있기 때문에 오도리 공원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죠. 그 매력이 마치 이 공원에서 나가지마 하는 것 같은 나카지마 공원입니다. 세 번째는 마루야마 공원입니다. 도심에서 거리는 있지만 오쿠라야마 전망대를 가는 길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일정에 넣어도 될 만합니다. 이곳에는 동물원도 있고요. 그 외에 관광 스팟인 홋카이도 신궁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들리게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
네 번째는 시로이코이비토 공원인데요. 혹시 이 과자 보시거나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선물 받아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식감이 바삭바삭한 게 아주 이분하게 이 과자를 만든 이시야 제과의 본사이자 테마파크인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과자 만드는 걸 견학할 수도 있고 과자 만들기 체험이나 전시도 볼 수 있어요. 유럽풍의 건물들이 공원과 잘 조화되어 있어서 구경하는 맛이 쏠쏠한데요. 비록 위치는 좀 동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일정에 최대한 넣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모에레누마 공원입니다. 여긴 다른 공원들과는 다르게 탁 트인 전망이 백미인 곳이에요. 단점이 있다면 접근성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같이 갈 만한 스팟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일정에 여유가 없다면 가보기에 좀 애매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연자연한 걸 즐겼으니 이제 번화가에서 쇼핑도 즐기고 맛집도 가볼까요? 삿포로의 번화가는 네 군데만 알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번화가는 스스키노입니다. 오사카에 글리코상이 있다면 스스키노에는 이 수염난 아저씨 니카상이 있죠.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주고 투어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긴 쇼핑보다는 먹거리나 놀거리가 풍부한 곳인데요. 그래서 쇼핑이 아쉽다면 삿포로역 쪽에 있는 쇼핑몰이나 삿포로 팩토리라고 불리는 쇼핑몰을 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삿포로역에 있는 쇼핑몰은 역을 들리면서 자연스레 가게 될 테지만 삿포로 팩토리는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기 때문에 쇼핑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따로 일정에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또 타누키코지라고 불리는 상점가도 있는데 무조건 가야 하는 스스키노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서 좋습니다. 여긴 기념품으로 살만한 잡화도 많이 팔고 있고 메가 돈키호테도 있어서 꼭 가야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광 스팟. 보통 일본 여행하면 궁이나 사원 이런 거 기대하는 분들도 꽤 있을 텐데요. 삿포로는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 홋카이도 신궁, 홋카이도청 구본청사가 볼만합니다. 홋카이도 신궁은 대단한 건 아니고 한번 볼만하다 정도인데요. 공원 파트에서 말했던 마루야마 공원과 함께 있으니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홋카이도청은 도심 쪽에 있어서 무조건 가게 되는 곳인데요. 빨간 벽돌이 인상적이죠. 건물이 멋있게 지어져 있어서 사진을 찍어야 하는 필수 코스로 꼽히지만 이십오 년 삼월까지는 리모델링 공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는 건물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만약 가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꼭 가야 하는 곳은 시계탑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오도리 공원 근처에 있어서 동선상 방문하기 아주 깔끔합니다. 사진 한 방 찍어주시고 내부에는 홋카이도와 시계탑의 역사 이런 것도 전시되어 있으니 들어가서 구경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관광 스팟은 삿포로 맥주 박물관입니다. 개인적으로 관광 스팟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삿포로 맥주의 역사나 제조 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곳으로 맥주 유료 시음도 가능합니다. 홋카이도 지역 한정 맥주를 마셔볼 수 있는 기회, 맥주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가야 하는 장소겠죠? 술을 못 마시는 분들도 서러워하지 마세요. 무알콜 맥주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즐기실 수 있거든요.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삿포로 여행의 백미, 근교를 소개할 차례거든요. 사실 말만 근교고 홋카이도 전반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지역을 가고 그거에 따라 여행의 느낌이 달라지니까 쭉 보고 나랑 딱 맞는 여행지는 어딘지 골라보세요. 근교를 여행 스타일에 따라 여섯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스키장, 오타루, 비에이와 후라노, 온천과 호수, 하코다테, 그리고 홋카이도 동쪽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스키장. 홋카이도는 눈도 많이 오고 산도 많은 만큼 여러 스키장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포브스 피셜 아시아 일 위 스키장이 있습니다. 바로 니세코 유나이티드. 제일 긴 슬로프가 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고 슬로프 총 길이는 오십일 킬로미터. 우리나라 용평리조트 총 슬로프 길이가 이십구 킬로미터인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아주 큰 스키장입니다. 크기만 큰 게 아니라 경치도 정말 미쳤어요. 반대편에 멋진 산을 보며 타는 스키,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은 비주얼이죠. 그래서 저도 십이월 말에 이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 스키장과 비교해서 어떤 장단점이 있고 뭐가 다른지 생생한 후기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고요. 또 삿포로 여행기도 같이 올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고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조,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면 감사합니다. 다음 소개할 곳은 오타루입니다. 삿포로와 가깝기 때문에 보통 삿포로 여행한다 하면 무조건 가는 동네인데요.
お元気ですか？
<clears throat> 영화 러브레터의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죠. 자연보다 도시를 좋아한다면 선택지에 넣어둬야 합니다. 일단 운하의 모습이 정말 낭만적이에요. 그리고 오르골당, 공방거리, 과자거리 등 아기자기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구경거리와 함께 스테인드 글라스 미술관 같은 예술적인 곳도 있답니다. 게다가 이 낭만적이고 아기자기한 도시와 함께 바다까지 내려다볼 수 있는 텐구야마 전망대도 있으니 까먹지 마시고요. 그 다음으로 자연을 좋아하신다면, 아니 솔직히 좋아하지 않더라도 비에이와 후라노는 필수 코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어그로 끌었 아니 보여드렸던 이 평화의 나무 하나 우뚝 서있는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에요. 이 외에도 흰수염 폭포, 아이오이케 호수, 닝구로 테라스 등 볼거리가 풍부합니다. 근데 여기가 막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여행 스팟까지 가고 이러기에는 좀 귀찮은 곳이긴 해요. 그래서 자유여행으로 간다면 이런 건 부분 패키지 투어를 활용해 가는 걸 추천하는데요. 하루 정도 딱 투어로 구경하면 너무 알찬 곳이니 빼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즐겨야 할 것, 온천과 호수입니다. 일본 하면 온천을 기대하는 분들도 많죠? 홋카이도에도 온천 명소가 여러 곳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도야호수, 시코츠호수에서는 넓고 웅장한 호수도 볼 수 있고 온천도 즐길 수 있어서 일석이조. 도야호수는 가운데 섬이 있는 게 특징이고 좀 더 넓은 건 시코츠호수입니다. 둘 다 가기에 시간이 부족하다면 더 마음에 드는 곳에 가거나 삿포로와 좀 더 가까운 시코츠 호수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만약 시코츠 호수에 가는 것도 시간이 부족한데 온천 마을은 가보고 싶다 하면 삿포로와 더 가까운 조잔케이 온천을 추천드리고요.
이런 풍경과 함께 바다도 보고 온천을 즐기고 싶다 하면 노보리베츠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하코다테입니다. 여긴 야경으로 정말 유명한 곳이에요. 누가 정한지는 모르겠지만 세계 삼 대 야경 중 하나라고 불릴 정도거든요. 바다가 감싸고 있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제가 샌프란시스코를 되게 좋아하는데 샌프란시스코를 살짝 느껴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하치만자카라 불리는 이 스팟도 정말 샌프란시스코 느낌이 뿜뿜합니다. 이 외에도 별 모양 호수가 있는 고료가쿠도 굉장히 멋있고요. 카네모리 아카렌가 창고라 불리는 이 바다 옆에 있는 쇼핑몰도 필수 코스입니다. 아, 또 여기선 원숭이가 온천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곳도 있는데 심심하면 한번 가보세요. 마지막 여행지 홋카이도 동쪽은 자연이 엄청 다양한 곳입니다. 정말 이색적인 쇄빙선 투어를 할 수도 있고 웅장한 호수를 볼 수 있는 아칸마슈 국립공원, 넓은 초원을 볼 수 있는 구시로 스번 국립공원, 시레토코 국립공원 등 멋진 곳들이 정말 많지만 접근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삿포로 여행과 연계해서 짧은 일정으로 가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정말 좋아한다면 아예 동부 쪽을 여행할 목적으로 출발을 한다던가 홋카이도를 N회차 가시는 분들이 여행하면 좋을 지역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취향인 분들이 가면 좋을지 여행 엠비티아이, 엠티티아이로 정리해보겠습니다. 방문한 곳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여행지이기 때문에 삿포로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근교인 오타루, 비에이와 후라노, 온천까지만 껴서 평가해보겠습니다. 삿포로 추천 여행 성향은 이엔에프피입니다. 이곳저곳 다양한 장소를 방문해야 하지만 관광 스팟이 너무 많아서 막 바쁘게 돌아다녀야 하는 정도는 아닙니다. 어느 정도 여유는 가질 수 있는 여행지라고 생각하고요. 절대적인 시간은 삿포로와 오타루 등 도시에 머무는 시간이 길겠지만 눈 내린 운치 때문에 시내마저 자연 쪽에 가까운 느낌도 들고 또 임팩트가 자연 경관 쪽에 조금 더 비중이 있다고 생각해서 점수를 N 쪽으로 살짝 줬습니다. 역사적 건물이나 다양한 유물 이런 걸 보는 곳이 아니죠. 구경하고 쉬고 즐기는 여행지입니다. 짧은 비행거리에 일본이니만큼 치안도 좋습니다. 교통이나 기반시설도 잘 돼 있기 때문에 편안한 여행지지만 추운 날씨와 많이 내리는 눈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삿포로 여행 어떠셨나요? 겨울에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라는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오늘 영상이 흥미롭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여행 일정은 어떻게 짜면 좋을지 알고 싶으시거나 홋카이도 스키장과 삿포로 여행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세요. 미리 가보는 세계여행, 지금까지 여행 가는 시간의 준이었습니다.